안녕하십니까. 영어 강사 윤재나입니다. 중국. 여러분은 중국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시나요? 저도 스스로에게 물어봤어요. 중국 여행 뭐 한두 번 갔다 오긴 했지만 중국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 것일까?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 중국에 대해서 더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날이 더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이유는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즘에 중국에 관한 책들, 글들 더 찾아서 의식적으로 읽어보려고 하는데 이 작품이 일단 눈에 들어왔습니다. Wild Swans, 야생 백조들. 이게 이제 제목이고요. 아마 이 부제로 더 유명한 책이지 않나 싶어요. Three Daughters of China. 중국의 세 딸들. 그러니까 중국의 세 여자인데 우리나라 말로는 대륙의 딸, 대륙의 딸들이라는 어, 제목으로 번역이 됐죠. 여러분 전족이라고 들어봤나요? 아주 제가 어렸을 때였던 것 같아요. 무슨 이야기를 하시다가 아버지께서 중국에는 전족이라는 관습이 있다. 여자들의 발을 어렸을 때 아주 동여매서 작게 만들어서 자라나지 못하게. 왜? 발이 작아야 예쁘니까. 근데 저는 어렸을 때 잘 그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왜 발이 작아야 예쁘지? 발이 작으면 기준보다 작다는 얘기니까 뭔가 못났다는 얘기일 텐데 왜 구태여 여자의 발을 작게 하는 걸까? 그런데 이 책의 딱 첫 머리, 첫 장에 이 전족 풍습에 관한 이야기가 실려요. 여기 표지에도 나와 있지만 여기 이 저자의 외할머니, 이분이 이제 전족을 당하시거든요. 그 내용이 나오는데 그 대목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끝까지 읽게 되는 거죠. 알고 봤더니 이 책은 단순하게 그 세 여자의 인생을 그냥 담담하게 그리고 있는 그런 어떤 자서전, 회고록이 아니라 중국 현대사의 면면을 아주 날카롭게 묘사하는 그 모택동 치하의 그 공산주의, 그죠? 역사적인 어떤 기록물로서도 굉장히 가치가 있는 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이렇게도 얘기하면 왠지 굉장히 <laughs> 재미없어 보이는데 어, 좋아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다른 경로를 통해서라도 이 책을 또 다시 접하게 된다면 그때는 한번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책을 한번 읽어볼까 말까, 나한테 맞을까 안 맞을까. 어쨌거나 저는 이 책을 너무 재밌게 읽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좀 공유를 하고 싶은 차원에서 오늘 한 대목만 그 전족에 관련된 내용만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표지부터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이게 삼 대에 걸친 이야기잖아요. 외할머니의 모습, 외할머니가 어떤 분인 걸 다 말해주고 있고, 야, 이 똘망똘망한 이 어머님, 공산당 활동을 열심히 하셨지만 공산주의의 공산당에 버림을 받으셨던 어머니, 그다음 영국으로 유학을 가서 영문학을 전공하게 된 이제 이 필자 장융에 이르기까지. 목차를 보시면 이 책의 어떤 범위 같은 것을 좀 엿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우리는 나중에 이 첫 번째 장에 한 페이지만 읽어보겠지만, 첫 번째 장은 뭐예요 지금? three inch Golden Lilies 라고 나와 있고 Concubine to a Warlord General, 천구백구 년부터 천구백삼십삼 년까지. Concubine이 첩이잖아요. 그리고 요때 국가가 제대로 이렇게 딱 구성이 갖춰지지 않아가지고 각종 지역에서 군벌, 군벌이 막 할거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때 약간 첩으로 들어갔었던 외할머니 얘기가 잠깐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장 제목 보세요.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인데 Life Under the Japanese 해가지고 일본인 치하에서의 삶, 그 제목이 뭔가요? They all say what a happy place Manchukuo is. 지금 만주국 얘기하는 거죠. 왜 우리 마지막 황제라는 영화도 아마 아시는 분 계실 텐데 사람들이 전부 말하더라. 만주국이 얼마나 행복한 장소인지 막 이렇게 해서 만주국에 가게 된 사람들 얘기가 막 나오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장 제목은 Ruled by Different Masters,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사십칠 년. 이때 장개석과 모택동이 중국을 놓고 많이 싸우잖아요. 다른 주인에 의해 통치가 되며 막 주인이 바뀌는 거겠죠. Slaves who have no country of your own. 자기 자신의 국가를 갖고 있지 못한 노예들. 그 다음에 뭐 다섯 번째 되게 힘든 시절 얘기 나오겠지. 쌀 십 킬로그램에 딸을 팝니다. In Battle for a New China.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사십팔 년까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사십구 년까지 이제 여기 A Revolutionary Marriage라고 나와 있잖아요. 혁명적인 결혼. 엄마하고 이제 아빠가 젊은 그 혁명 동지가 운동을 하다가 이제 눈이 맞아서 이제 결혼을 했는데 <laughs> 잠을 같이 못 자요. 막 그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엄마의 긴 마치, 대장정, 그죠? 천구백사십구 년, 천구백오십 년. 아빠는 좋은 차를 타고 가고 엄마는 걸어서 가고. 왜? 그 같은 구, 그 공산당 내에서도 서열이 다른 거예요. 자, 뭐 그런 얘기가 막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챕터에 가보면 아버지가 엄청 그 공산당 그 저럴 가족까지 저렇게 힘들게 하면서 저럴까 싶은데 When a man gets power, even his chickens and dogs rise to heaven. 남자가 권력을 얻게 되면 심지어 그 집에서 키우는 닭과 개조차도 천국에 간다. Incorruptible man. 정말 불굴의 어떤 인간. 불굴, 뭐, 뭐 부패하지 않는 어떤 강철 남자와 함께 살아가는 엄마. 그리고 가족의 모습이 참 그려져 있고. 열 번째, Suffering will make you a better communist. 아, 고통이 너를 더 훌륭한 공산당원으로 만들어 줄 것이다. 어머니가 굉장히 힘드신 생활을 보냈죠. 열한 번째 요 챕터가 좀 재밌었어요. After the anti-rightist campaign, no one opens their mouths. China silenced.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오십팔 년까지 그때 무슨 운동이 일어나냐면 모택동이 콰제방이라는 운동을 펼칩니다. 표현의 자유를 허락해 줄게. 당에 대해서도 자유롭게 비판도 하렴. 그래야지 우리 공산당도 발전을 하지. 이런 운동, 이런 스탠스를 잠깐 보였는데 당연히 막 지식인들이 막 사상가들이 막 이제까지 품고 있었던 불만을 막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운동이 뭐로 변질돼요? 반동문자를 갖다 색출하는 운동으로 변질이 돼요. 그래서 그 반우익 선전, 반우익 운동 이것이 이제 펼쳐지거든요. 그러면서 그렇게 비판을 쏟아냈던 작가나 이런 사람들을, 언론인들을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데리고 가서 숙청합니다. <laughs> 아무도 이제 입을 열지 않죠. 침묵에 빠진 중국. 그리고 나서 그 유명한 대약진 운동이 펼쳐지는데 이제 대약진 운동이 뭐예요? 야, 우리도 이제 선진국들, 서방 선진국들 따라잡자. 공업화하자. 농업 버리고. 근데 거기 딱 때마침 기근이 일어납니다. 엄청나게 많은, 제가 알기로는 수천만 명이 아사한 걸로 알고 있는데 기록을 줄이고 줄여가지고 줄인 게 이제 뭐 천 몇백만 명 죽었다 뭐 이렇게 지금 기록이 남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열네 번째 챕터 보세요. Father is close. 아, 아버지랑도 가깝고 Mother is close. 엄마도 가까운데 아빠도 엄마도 우리 모택동 서기장만큼 가깝진 않아. <laughs> The Cult of Mao. 이제 마오에 대한 숭배, 컬트. 십오 번. 먼저 파괴해라. 그러면 건설이 자연스럽게 스스로를 갖다가 돌보게 될 것이다. 뒤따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문화혁명이 이제 시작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그래서 막 파괴하겠다는 거죠. 다 싸잡아 그냥 파괴하겠다는 얘기지. 중국에 있는 그 반혁명적인 어떤 그 세력, 분자, 요소 다 싹 쓸어버리겠다는 얘기죠.
이거 모택동이 막 일으킨 거잖아요. 홍위병들. 여기 열여섯 번째 챕터에 보면은 Red Guards라고 나와 있죠. 열일곱 번째 챕터. 당신은 우리 자식들이 black이 되기를 원하는 거야? 사회에서 낙인 찍혀가지고 이도저도 안 돼가지고 승진도 안 되고 공부도 못하고 어? 따돌림 당하고 black을 원하는 거야? 우리 부모님의 딜레마. 그래서 이제 철저하게 이제 당국에 아무리 뭔가 이렇게 비판을 받더라도 공산당이 계속 머물러 있는 거죠. 열아홉 번째 챕터 보세요. 결국 그렇게 당에 충성하던 아버지도 당합니다. Where there is a will to condemn, there is evidence. 원래 증거가 있거나서 남을 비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비난할 의지가 있는 곳에 증거가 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갖다 해코지하려고 마음 먹으면 증거는 나중에 만들게 된다는 얘기예요. 고난받던 나의 부모님들. 결국 아버지가 이제 아주 그냥 골수 공산당원이었던 아버지조차 이제 체포가 되죠. 하지만 아버지는 순정 공산주의자였죠. I will not sell my soul. 난 내 영혼을 팔지 않을 거야. 아버지 체포되시고요. 이 필자도 막 그 우리나라로 치면 막 농활 같은 거 있잖아요. 막 농촌으로 하방 내려가서 막 살아요. 스물두 번째 챕터. Thought Reform through Labor. 노동을, 육체 노동을 통해서 개혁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보죠. 거기 막 히말라야 산맥 그쪽에 막 가가지고. 스물세 번째. 야, 책을 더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더 멍청해진다고. 당시의 어떤 반지성주의 뭐 이런 것들이 엿볼 수 있는 그런 말이죠. 농민으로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이제 나중에 뒤늦게서야 엄마한테 막 사과하는 내용이 나와요. 스물네 번째 챕터. Please accept my apologies. 내 사과를 받아줘. 너무 늦었지만, 그죠? 그리고 결국에는 스물일곱 번째 챕터 보세요. 아버지가 죽었을 때 몇 날 며칠을 웁니다. 이 딸이. If this is paradise, what then is hell? 여기가 만약 지상 낙원이라면 도대체 지옥은 어떤 곳이요? <laughs> 자, 이런 내용으로 이루어지는 책이에요. 제가 목차만 읽어드렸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장의 전족에 관련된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할머니는 미인이었대요. 달걀형의 얼굴을 가지고 계셨고 뺨은 장밋빛, 그 다음에 피부는 광택이 나는, 할머니의 길고도 빛나는 그런 검은 머릿결은 weave되어서 따졌다는 얘기죠. 굵은 따은 머리가 되어서 허리까지 쭉 내려왔. Demure. 그녀는 상황이 요구하는 경우에는 demure할 수 있었지만 어, 대체로 다 그랬죠. 하지만 underneath her composed exterior. 그러니까 이 demure란 단어랑 composed란 단어가 동의어겠지. 이게 얌전한, 조신한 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침착한의 뜻이 있죠. 그녀의 침착한 어떤 외관 밑으로는 들끓고 있었다는 거야. 억눌린 에너지로. 그러니까 굉장히 할머니도 되게 조신한 처녀였지만 그래도 되게 뜨거운 열정 이런 건 갖고 있었던 분이셨다는 얘기예요. She was petite. 그러니까 좀 아담하셨어요. 대략 오 피트 삼 인치 정도. 그 다음에 덩치는, 그러니까 외관은 굉장히 slender 하셨고, 그죠? 몸, 몸통은, 그죠? 어깨는 굉장히 이렇게 각이 이게 이렇게 왜 수영한 사람들 보면 이렇게 어깨가 딱 벌어져 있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sloping, 이렇게 완곡하게, 그죠? 경사를 지고 있었는데 이것은 당시에 아, 되게 이상적이다, ideal이다 라고 간주가 되는 그런 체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입니다. 그녀의 가장 큰 어떤 자산은 그녀의 bound feet였습니다. 이게 지금 이 글에서 제가 지금 계속 얘기하려고 했던 부분이죠. 그죠? Bound feet. Bind란 단어의 과거 분사예요. 묶인 발. 이게 바로 전족인 거죠. 그죠? 중국어로는 뭐라고 불렸냐? 어, 삼 인치의 석자의 어, golden lilies. 황금. 이것은 의미했습니다. 그녀가 어, 걷는데 like a tender young willow shoot in a spring breeze. 봄날의 바람에, 산들바람에 부드러운 어린 버드나무 가지처럼, 그죠? 걷는다라는 걸 의미했습니다. 여자에 대한 중국의 감식가들, 심미안을 갖고 있던 사람들, 감정사들이 전통적으로 여자를 품평하는 거죠. 어, 말해오던 것처럼. The sight of a woman teetering on bound feet. 전족으로 묶인 발로 teeter. 이제 불안정하게 걷는 게 teeter입니다. Teeter하고 있는 여자의 어떤 광경은 뭐라고 생각되었다라는 거예요. 야하다, 에로틱하다, 남자에게. 이런 걸 영향을 미친다는 거라고 생각이 됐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어떤 이유에서였냐면 그녀의 어떤 이런 취약성, 좀 약간 불안정하고 뭔가 약해 보이잖아요. 이것이 그 지켜보고 있는 사람에게 보호심리, 아, 내가 저 여자를 좀, 좀 보호해줘야겠다. 이런 느낌을 갖다 유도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단락 계속 이어 읽어보겠습니다. 내 할머니의 발은 묶였다. 두 살 때. 하, 어렸을 때요. 그죠? 여기 her mother는 할머니의 엄마예요. 그러니까 증조 할머니가 되겠죠.
당신 자신도 bound feet, 전족을 갖고 있었던 증조 할머니가 처음에 묶었어요. 하얀 천 조각을, 한 이십 피트 정도 길이의 천 조각을 할머니의 발 이렇게 둘레에다가 묶었다는 거예요. 여기가 좀 잔인합니다. 그 엄지발가락 있죠? 엄지발가락을 제외한 모든 발가락을 inward, 안쪽으로. 상상이 되시나요, 여러분? 머릿속으로 그림만 그리세요. 제가 전족이라는 그 사진을 어, 여기다가 실어놓지 않은 이유는 너무나 혐오, 혐오스러운 혐짤이기 때문에 실지 않는 거예요. 안쪽으로, 그리고 under the sole. sole이 뭐야? 여기 오른쪽 밑에 사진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여기 있는 발가락들을 전부 다 뒤로 이렇게 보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증조 할머니는 커다란 돌을 이 위에다가 crush the arch, 여기 아치를 갖다가 crush, 무너뜨리기 위해서 돌을 놓았다는 거야. 두 살짜리 여자애한테. 당연히 할머니는 고통 속에서 비명을 질러댔겠죠. 그리고는 begged her to stop. 제발 멈춰주세요 라고 간청을 했겠죠. Her mother had to stick a cloth into her mouth to gag her. 아유. 그러면 이제 이 딸아이가 발악을 하니까 이 증조 할머니가 천을 갖다가 할머니 입속에다가 찔러 넣으신 거야. 할머니 입을 막으려고. 소리를 갖다가 나지 않게 하려고. 이건 고문이죠, 고문. 그죠? 할머니는 몇 번이고 기절을 했어요. 의식을 잃었어요. 그 고통 때문에. 그 다음 단락. 이런 과정이 딱 한 번만 끝난 게 아니라 계속 발을 그렇게 만들어야 되니까 몇 년 동안 지속이 됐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그 뼈가 다 부서진 이후에도, 그러니까 그 발가락 뼈를 말하는 거겠죠? 이 발은 계속 묶여 있어야만 했다는 거예요. Day and night, 밤낮으로 두꺼운 천 안에. 왜냐하면 이 발가락 그 발이 release 되는 순간 이 발이 회복하려고 할 테니까. 몇 년 동안 내 할머니는 살았어요. Relentless, 가차없는, 정말 excruciating, 아주 고통이 격렬한 거죠. 이런 고통 속의 삶을 사셨대요. 부탁을 했겠죠. 엄마한테. 어, 이, 이 묶은 것 좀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 증조 할머니는 우시면서 할머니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야. 풀린 발은 그녀의 인생 전체를 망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는 너, 너의 미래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자, 그 다음 단락입니다. In those days, 당시에 어떤 여자가 결혼을 하잖아요. 그러면 bridegroom이 어디죠? 신랑 쪽이죠. 신랑 쪽에서 하는 첫 번째 일이 뭔지 알아요? 바로 그 여자 신부의 발을 조사하는 것이었다. 큰 발. 이건 정상적인 발을 의미하잖아요. 이거는 그 남편의 집안의 가문에 수치를 가지고 오는 것이라고 간주가 되었대요. 장모가요, 들어봐요. 들춰봐요. 신부의 긴 스커트의 밑단, 햄을. 그리고 나서 그 발이 사 인치보다 더 길다라고 한다면 그녀는 그 스커트를 그냥 아래로 확 던져버린다는 거예요. 남한테 보이라고. 남한테 보이는 제스처인 거죠. 경멸, 그죠? 경멸의 제스처를 보이고서 그냥 가버린다는 거야. 성큼성큼 가버린다는 거야. 그래서 신부를 남겨두는데 뭐에 남겨놓냐? 바로 그 하객들 있을 거 아니에요. 비판적인 어떤 gaze 속에 남겨버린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는 이 하객들은 그녀의 발을 계속 쳐다보면서 모욕적으로 아유, 아유, 저 여자 하면서 disdain, 경멸을 갖다가 중얼중얼 된다는 거죠. 가끔 엄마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신부 쪽 엄마가 자신의 딸을 되게 애처롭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 묶었던 천을 갖다가 리무브, 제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그 아이가 자라서 그녀 남편의 가족의 contempt와 그리고 사회에서의 disapproval, 반대, 동의하지 않음, 그죠? 이런 것들을 견뎌야만 한다면, 나중에 커가지고 그걸 견뎌야만 한다면 나중에 돼서야 이 딸아이가 엄마를 욕한다는 거야. 왜 어렸을 때 그렇게 마음이 약하셔가지고 왜 나를 이 모양 이 꼴로 이렇게 사회적인 지탄을 받게끔 했느냐. 제가 여러분하고 이 대목을 열심히 읽는 이유는 전족이라는 그 관습 풍습이 너무나 비인간적이고 충격적이어서일 수도 있지만 필자가 왜 이렇게 첫 장에서 이 전족에 대해서 이렇게 길게 다루고 있는 것일까를 좀 미루어 짐작하게 된다는 거죠. 공산주의 그 중에서도 이 모택동 문화혁명, 이것은 정말 악명이 높았던 걸로 유명하잖아요. 뭐 스탈린주의라든지 이런 거와 함께. 근데 필자는 약간 좀 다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마오주의는 스탈린주의보다 더 심했다. 스탈린주의는 음, 케이지비 같은 강압적인 어떤 그런 정보, 경찰 이런 기구라도 있었지. 중국 같은 경우는 거기 플러스 그거 플러스 민중의 자발적인 동조, 너무나 적극적인 그 홍위병들 보세요. 이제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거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 관습, 풍습이 이렇게 오랫동안 분명히 분명히 굉장히 비인간적이고 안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풍습이 유지되었다는 얘기는 이 풍습이나 관습에 대해서 동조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것을 시행하고 긍정적으로 바라본 사람들에 의해서 이 관습, 풍습이 유지된 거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시 한번 계속 읽어볼게요. 이런 전족의 관습은 원래 도입이 되었어요. 약 천 년 전에. 어, 주장되기를 음, 황제의 어떤 그 concubine, 여자가 어, 작은 발로 이렇게 뒤뚱뒤뚱 hobble on, hobble 하고 있는 광경이 에로틱하다라고 간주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남자들이요, 이 전족을 갖고 노는 것에 되게 재밌어 했다는 거야. 왜냐하면 이 전족이 늘 그 embroidered silk shoes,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는 비단 구두 안에 숨겨져 있으니까. 아, 뭐야 이게. 여자들은요, 그 천을 갖다가 제거할 수가 없었어요. 어른이 되었을 때에도. 왜냐하면 그들의 발이 다시 계속 자랄 테니까. 그래서 그 바인딩은 오직 느슨하게 될 수밖에, 느슨하게만, 일시적으로 느슨하게 될 수는 있었어요. 밤에 잠잘 때만. 그죠? 그때는 조금 신발을 갈아 신는다는 얘기야. 이쪽 아래쪽 창이 부드러운 어떤 그런 신발 쪽으로 이제 조금 느슨하게 해주는 거죠. 남자들은 이제 아무것도 신지 않은 네이키드한 전족을 보시, 보는 경우가 거의 없었대요. 왜냐하면 보통 왜 이 전족을 직접 못 보느냐? 썩어가고 있는 살에 덮여 있었고 냄새가 났기 때문이야, 당연히. 그 바인딩이 제거되었을 때. 그래놓고는 그거는 차마 또 안 보는 거야. 냄새하고 그 썩어가고 있는 건 안 보는 거죠. 어렸을 때 나는 기억해요. 내 할머니가 계속 아파하시던 걸. 우리가 뭐 장을 보고 이제 집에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할머니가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뭐예요? 발을 뜨거운 물속에다 담그는 거였어. 그러면서 푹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거죠. 아이고야. 그리고는 왜 이제 죽은 피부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굳은 살 같은 거. 이런 조각을 갖다가 잘라내기 시작하시곤 했다. 물에 불어가지고. 그 고통은 부서진 뼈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발가락에서도 나오는 것이었다. 이 발가락이 그녀 발에 볼로, 볼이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그죠? 이쪽으로 파고든단 말이에요. 왜? 발가락이 이렇게 안쪽으로 꺾여 들어가니까 여기를 누른다고, 발가락, 발톱이. 아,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In fact, 사실 내 할머니의 발은 딱 그때 묶였던 거야. 언제? 이렇게 전족하는 관습이 영원히 사라지고 있었던 하, 끝물, 완전 끝물이었다는 얘기죠. 그녀의 그 누이가, 여동생이 천구백십칠 년에 태어났을 때 그 관습은 완전히 폐기된 관습이었다는 거죠. 다행히 그 할머님의 여동생분은 그런 고통을 갖다 피할 수 있었다. 자, 오늘 대륙의 딸들이라는 책의 첫 장에서 전족 관련 부분을 읽어봤는데 뭐 영어 공부 때문에 읽어봤어요. 여러 가지 재미난 표현도 되게 많았죠. 발과 관련된 표현도 되게 많고. 근데 이게 순전히 영어 공부, 독해, 어떤 책의 한 페이지를 읽는 것만이 아니라 좀 중국, 중국 현대사, 나아가 뭐 정치 사상의 어떤 그 이면 이런 것들도 좀 엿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기를 좀 바라봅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